안녕하십니까. 밝음나눔안과 김영준 원장입니다. 오늘은 백내장 수술에 대한 얘기를 또 한번 해볼 건데요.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최근에 나온 렌즈가 좋다기보다는 비싼 경우가 많아요. 과연 이 비싼 게 좋은 거냐, 이제 그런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전자제품도 그렇잖아요. 뭐 TV든 컴퓨터든 어쨌든 마지막에 나온 게 개선이 돼서 나오는 거지 그전 모델보다 나쁜 게 나오진 않잖아요. 전자제품도 사람들의 불편감을 개선한 소재들 아니면 기능들 이런 것들이 계속 나와요. 인공수정체 이 다초점 렌즈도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싶어요. 너무 당연한 생각이잖아요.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다초점 렌즈가 비싼 게 무조건 좋은 게 아니고 단초점 렌즈도 장점이 있고 반대로 이 다초점 렌즈들도 단점이 있고, 그에 관해서 이제 오늘 좀 얘기 좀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 일단은 눈이 건강해야 됩니다. 우리 눈이 이제 빛을 받아들일 때 빛이 분산이 좀 될 수가 있는데, 근데 시신경이나 망막이나 아니면 이 각막 상태가 안 좋은 경우에 분산된 빛을 받아들일 때 너무 소실률이 좀 높은 경우가 있고, 소실률이 높은 상태에서 분산이 되면 굉장히 흐릿하게 보여요. 그리고 이제 자기 생활에 따라 달라요. 다초점은 멀리, 중간, 가까이 뭐 이걸 이제 거의 다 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렌즈잖아요. 그러니까 뭐 멀리, 중간, 가까이를 다 봐야 되는 분들, 그래서 비교적 젊은 분들이 많이 원하세요. 활동성이 좀 좋다고 해야 되나? 그렇기 때문에 멀리, 중간, 가까이가 좀 다 필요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멀리라고 하면 이제 운전을 해야 되고, 중간이라고 하면 이제 컴퓨터나 뭐 요즘은 특히 핸드폰 때문에 이제 가까이가 아주 중요하죠. 활동성이 많으신 분들이 다초점 렌즈에 적합하신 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조금 덜 예민하신 분들, 빛의 소실률이 약간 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빛을 분산하다 보면 조금 정상인 분들도 약간 침침하다는 느낌을 조금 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좀 덜 받을 수 있는 분들이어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눈이 건강하지 않은 분들, 어떤 병이 있던 분들, 병이 좀 진행할 가능성이 있는 분들, 이미 진행하신 분들은 단초점 렌즈를 이제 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특정 분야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쓰는 분들, 예를 들면 바느질하는 직업이다, 아니면 나는 정말 자는 시간 빼고는 거의 컴퓨터 앞에 있다, 이러신 분들은 단초점 렌즈가 맞죠. 내 생활에 자는 시간 빼고 70, 80% 이상을 특정한 거리에서 보시는 분들은 단초점 렌즈가 훨씬 더 좋다고 하겠습니다. 특히 운전하시는 분들이 제일 이제 중요한데, 다초점은 빛번짐이 그래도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운전할 때 빛번짐 생기면 안 되잖아요. 단초점 렌즈가 아무래도 훨씬 더 잘 맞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백내장이 이제 이슈가 있는 게, 이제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제 진료하고 수술하러 오시면서 저한테 이거 실비보험 되죠? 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실비는 이제 아무래도 본인의 가입한 약관에 따라서 이제 지급이 될 거니까 그 실비 회사에 물어보세요 라고 하는데, 지급이 거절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실비보험에 조금 의존을 할 수 있는 경우는 조금 더 이제 여유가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래도 단초점 렌즈도 나쁘지 않으니까, 아까 말한 대로 비싼 게 좋은 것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단초점에 장점이 있다면 그쪽도 생각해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럼 어떤 분들에게 어떤 렌즈가 맞을지에 대해서는 잘 설명을 해주신 것 같은데, 그래도 나에겐 어떤 렌즈가 맞을 것 같다라는 확신이 들기는 사실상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도 어려워요. 대부분의 뭐 환자분들 제가 생활을 본 적이 없잖아요. 뭐 갑자기 저한테는 뭐가 좋아요? 라고 물어보는데 할 말이 없어요. 저도. <laughs> 활동성이 어쨌든 많으신 분들은 다초점이 좋고요. 건강하다는 가정하에, 그 다음에 조금 정적이라고 해야 되죠. 좀 앉아서 특정한 거리에서 뭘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는 단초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게 기본 베이스로 깔고, 그 다음에 눈 건강 상태에 따라서 이제 저랑 얘기를 조금 나눠보면, 그래도 저랑 한 5분 10분 얘기해보면요, 환자분들이 가닥은 잡으시더라고요. 딱 정해진 분들도 있어요. 몇 마디 나눠보면 그냥 그게 정해지는 거고, 정해지지 않은 분들은 사실 다초점이 조금 더 낫습니다. 왜냐하면 정해져 있지 않다는 것은 다양한 걸 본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대부분의 제 느낌은 다초점의 그런 부작용에 대한 걱정에 단초점에 고민하시는 분이 많은 것 같은데, 반대로 단초점을 하게 되면 안경을 껴야 되니까 그거에 대한 또 거부감이나 아니면 조금 섭섭함이 좀 있을 수 있거든요. 조금 애매하다 싶으면 다초점이 나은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걱정할 필요 없는 게, 다초점을 넣어봤다가 한 처음에 한 달 정도는 너무 적응이 안 되거나 너무 나한테는 안 맞다 싶으면 단초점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다시 재수술을 통해서 너무 무리되지 않으면서도 단초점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바꾸는 거에서 너무 또 걱정할 필요도 없는 게, 요즘 수술 기법이 많이 좋아져서 어렵지 않습니다. 또 제가 하면 더 안 어려워요. 너무 고민된다면 다초점을 선택을 먼저 해보는 것도 뭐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그러면은 많이 사용하시고 수술 후에 환자분들의 만족도가 높은 인공수정체는 어떤 게 있나요?
만족도는 결국은 환자분의 생활 습관에 맞춰서 잘 넣어주는 게 제일 중요하더라고요. 일단 단초점을 선택하신 분들은 대부분 만족도가 그렇게 나쁘지 않으세요. 왜냐면 기대가 없거든요. 어차피 안경 써야 된다라고 제가 얘기하기 때문에. 그래도 맨눈으로 보이는 분들이 있어서 너무 좋아하시죠. 그러니까 안경 써서 보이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미 각오를 하고 선택을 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큰 뭐 불만족은 사실 없습니다. 단초점은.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안경 쓰기 싫죠. 이제 수술까지 하면서 안경까지 벗으면 더 좋잖아요. 그래서 다초점을 선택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이제 실망감도 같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실망감이라는 게 뭐 결국은 빛번짐에 대한 불만감이 조금 있으시고, 그 다음에 수술했을 때 이제 해상도 저하에 대한 문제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민하지 않으신 분들이 그래도 다초점을 해주시는 게 좋고, 전반적으로 비용 대비라고 해야 되나? 그런 면에서는 단초점을 생각했을 때는 아이엔스라는 렌즈를 좀 많이 추천하고, 그 렌즈가 현재 나와 있는 렌즈 중에서는 그래도 해상도가 가장 좋으면서도 많은 거리를 좀 커버할 수 있는 렌즈라서 단초점을 이제 생각하고 다초점에 대한 거부감이나 일상생활에서 특정한 거리를 많이 보시는 분들한테는 이 렌즈를 많이 추천하고요. 다초점 렌즈의 경우는 현재 이제 프리미엄 렌즈라고 나와 있는 렌즈들이 있어요. 뭐 리사텔이라든지 엘라나라든지 클라리온 페놉틱스라든지 파인비전이라는 렌즈도 좋고, 가격대가 좀 다르긴 한데 이게 가격이 뭐 비싸다고 좋은 건 아니고 저희들이 환자분들의 눈에 맞춰서 상의를 해서 예산이랑 그런 걸 맞춰서 저희들이 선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다초점 렌즈, 비싼 렌즈가 무조건 좋은가? 라는 뭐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비싼 렌즈가 좋은 게 아니에요. 그 가장 최근에 나온 렌즈가 비싼데 결국 그런 거예요. 지금까지 제일 비쌌던 렌즈가, 제일 대중화된 렌즈가 가까이 보는 시력이 조금 덜 나오더라. 그래서 가까이 보는 시력을 개선해서 출시를 했어요. 그랬더니 멀리 보는 게 덜 나와요, 이 렌즈는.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갖고 있는 눈의 힘, 그리고 빛을 받아들이는 힘이 있는데 그 힘을 소실률이라는 게 있어요. 그 소실률을 아주 개선시키는 렌즈는 아직은 못 나와요. 1%, 2% 뭐 단위의 차이가 있다고 출시가 되고 있지만 거의 차이 없죠. 1%, 2% 솔직히 차이 없어요. 환자분들이 어떻게 그걸 느끼지 못합니다. 가까이 보는 게 조금 더 좋다, 멀리 보는 게 조금 더 좋다. 요 차이가 약간씩은 다 있습니다, 렌즈마다. 그래서 멀리 보는 게 그래도 조금 더 중요하다, 가까이 보는 게 조금 더 중요하다. 그건 얘기를 좀 해보면 나오거든요. 환자분들의 눈 건강, 눈 상태, 직업적인 상태. 그래서 저희들이 직업을 많이 물어봅니다. 직업을 물어보시는데 자꾸 대답 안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직업을 여쭤보는 이유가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일단 검사하는 게 중요하고 경험이 많은 전문의와 잘 선택할 수 있으니까 오셔서 검사하시고 자기 눈에 맞는 렌즈를 선택하시는 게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밝음나눔안과 김영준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